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서 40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어느 선생님이 중간고사 때 학생들에게 시험 문제를 내면서 다른 친구 아이의 이름을 쓰고 그 아이의 장점을 쓰라고 했답니다. 그것을 선생님이 다 모아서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누구는 너를 어떻게 좋게 생각하고 누구는 너를 어떻게 좋게 바라보고 있다. 다 정리해서 아이들에게 나눠줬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아이들이 그때부터 학교 생활이 기뻐지기 시작하고 자신감을 가지기 시작하고 훨씬 좋은 결과를 얻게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 인생에서 위로와 격려가 그토록 소중한 것입니다. 오늘 이사야 40장 말씀 아닙니까? 이사야서의 39장까지는 심판에 관한 말씀이라면 40장부터 회복의 말씀입니다. 이 회복의 첫 마디가 내 백성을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위로하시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위로를 주시는 분이고 노역의 때가 끝났고 여러 가지 고통의 때가 끝났고 모든 죄악이 사함받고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는 말씀이죠. 내 백성을 위로하라는 이 말씀은 또 한편 하나님을 아는 자가 다른 사람을 위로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아는 자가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을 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약성경 사도 바울의 모습, 로마로 갈 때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유라굴로 광풍을 만났을 때 바울의 모습을 보면 처음에는 선장도 선주도 백부장도 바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위기 가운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죠. 그 다음부터는 위로자가 됩니다. 사도행전 27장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들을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하나님의 위로를 얻는 자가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위로를 전할 수 있습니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나님의 위로를 체험하시고 그 위로를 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내 백성을 위로하라. 주님의 귀한 말씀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주시는 위로로 힘을 얻고 우리도 이웃에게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